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십리대밭을 왔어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한번 보세요. 우와, 멋있죠? 나무가 십리대밭 안에 이런 곰돌이 인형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정답이 뭘까요? 재밌죠? 대나무 실로폰. 숲을 지나 나가는 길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 태화강 줄기, 바로 맞은편에 산이 있어요. 태화강 줄기예요. 그 옆에 뚝에는 이렇게 유채꽃이 아름답게 피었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십리대밭이 있죠.
아름답죠? 유채꽃 향이 너무 진해요. 난 처음 맡아봤는데 여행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는데 향이 장난 아니네요.